안녕하세요. 팔 년 된 일 세대 전기차를 천만 원대에 타시는 분을 모셨습니다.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생 때 컨셉카로만 보던 차를 직접 사게 된 스물한 살 대학생 차주 허홍입니다.
허훈님, 홍님.
허홍이요. 네.
오, 허씨는 그렇게 외자가 많으시네.
네, 저희도 아버지 빼고 다 외자여가지고. 네, 네.
아, 그러면 이 차 소개해주세요.
어, 이 차는 이천십오 년 칠월식 bmw 아이쓰리입니다.
네. 일 세대 전기차예요.
네, 맞습니다.
배터리 보증기간이 바로 올해 끝납니다.
네. 맞아요. 이제 올해 칠월에 끝나요.
예, 탈만하세요?
네. 저는 불편함 없이 타고 있고 장거리가 많이 없고, 그리고 이게 배터리가 생각보다 잘 만들어져 가지고 일 세대 전기차인데도 지금 아직까지 교체받은 사례가 거의 없어요.
네네. 아, 저도 이 차 예전에 너무 사고 싶었어요.
굉장히, 네, 굉장히 귀엽잖아요.
네, 출시 가격이 거의 육천 정도 했었어요.
네. 네, 맞아요.
보조금은 한 이천 정도였고.
네, 그 당시에는 진짜 많이 받았죠.
아, 이 차는 너무 이뻐요, 지금 봐도.
만약에 지금 다시 출시를 하고 조금 더 큰 배터리로 나온다 하면은 많이 팔리지 않을까요, 아마.
네. 아이, 그런 가정법 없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다, 작년에 단종됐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이 아이쓰리는 전기형, 중기형, 후기형.
네. 삼 세대로 나뉩니다.
어, 이 차는 그 일 세대 중에서도 일 세대입니다. 백삼십이 킬로미터를 간다고 나와 있어요.
네.
어.
삼 세대는 이제 공이는 이백사십팔 킬로미터인데 실 유저분들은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은 탄다고.
네. 아이, 삼백오십까지.
<laughs> 아, 반성하겠습니다.
아이, 차주님. 아, 예.
네.
실제로 근데 뭐 공, 인증을 하거나 그런 분도 있어요?
네.
삼백오십 킬로미터 가고?
사백십 킬로미터 인증도 받습니다.
삼 세대!
네, 삼 세대.
우와, 대박이다. 당연히 따뜻한 날이었겠죠?
그쵸, 여름이고 전비가 십 이상 나오더라고요.
네. 전비가.
네.
그럼 차주님 이 차 전비 얼마나 나와요?
저는 이제 고속도로 위주로 타기 때문에 저는 한 칠 점 오에서 팔 정도 나옵니다.
네. 어, 그래도 엄청나다.
네, 그래도 잘 나와요.
뻥 아니? 네.
왜냐면은 이 차 가용 배터리 용량이 십팔 킬로와트시라서 거기에 칠, 팔 곱해보시면 알 거예요.
네. 지금 나보러 곱해보면 알 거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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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아니, 어, 도전적이시네요.
아, 시켜버렸네. 아, 네.
예. 그리고 또 이렇게 오래된 차 타시는 분들은 꼭 다이로 이것저것 많이 기술 넣거든요.
네. 네. 그쵸. 많이 하죠. 최첨단.
예, 배기 싫게.
네.
예, 여기서 또 이실직고 하고 어떤 어떤 걸 했는지.
이게 십오 년식 럭스 모델은 그 뒤에 후방 카메라가 순정이 없을 거예요, 아마.
네.
그래서 전차주가 해놓으셨고.
전차주 핑계, 후방 카메라.
네, 아, <laughs> 아, 네.
예.
이번에는 제가 한 건데요. 이 무선 카플레이를 했습니다.
어, 요거는 어떻게 했어요?
이거는 그 친한 형이 이런 걸 좀 잘 만져서 그 형한테 이제 알리에서 산 모듈을 이제 같이 작업을 했죠.
네. 모듈 얼마예요?
삼십만 원 정도.
상태 어때요?
어, 이거 굉장히 붙는 속도 빠르고, 아, 여기 그 하만카돈 스티커.
추가로 또? 아이, 이거까지는 가지 말았어야죠.
아, 아, 이거는 그 감성 마력이거든요.
아, 이거 감성마력 몇이에요?
이거 한 십 마력 정도.
아, 참, 참. 이거 무슨 십이야. 이거는 아, 많이 쳐줘야 이다, 이.
예. 삼천 원으로 이마력 올리면 좋은 거 아닙니까?
아, 삼천 원이에요?
예.
아, 이거 하만카돈 아니에요, 원래는?
예, 이거 윗등급 비스로 가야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건 트림도 가장 깡통 트림이죠?
네. 네, 그래서 전방 센서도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우선 그러면 시동 한번.
<clears throat> 네.
뭔 소리야? <laughs> 아니, 뭐 동전 게임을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좋습니다.
네.
어쨌든.
네.
네, 출발!
네.
그리고 이 차는 이제 일 세대 전기차답게 옵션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네. 네, 맞아요.
열선 시트.
심지어 그마저도 제 쪽은 나갔습니다.
왜요?
이게 고질병 중에 열선 시트 나가는 게 있어요.
네네.
이게 차를 작은데 공간 효율을 극대화하려다 보니까 시트를 얇게 만들었는데 그게 안에 이제 열선이 좀 잘 끊어진다 그러더라고요.
네. 조수석은?
이거는 아직 살아있어요.
아, 살아있어요?
예, 이쪽은 잘 들어와요.
어, 그러네.
예, 진짜 뜨겁습니다. 예.
아, 어, 이거 왜 수리 안 해요?
그 센터 가면은 한 칠십오만 원 든다 그러더라고요.
사설에서 얼마래요?
한 삼십만 원 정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어, 이 겨울 괜찮았어요?
사실 이제 더위는 많이 타는데 추위는 거의 안 타서 그냥 뭐 히터도 가끔만 틀고 다녔습니다.
네. 아, 어, 뜨거워. 와, 일 단인데도.
<laughs> 어, 일 단인데.
야, 시트를 말씀하신 대로 얇게 만들어서 이거는 일 단만 해도 다른 차의 이, 삼 단급이다.
예. 예. 예, 맞아요.
어이, 꺼야겠다.
네네.
이 주행거리가 백삼십인데 겨울에는 어느 정도 가나요?
겨울에 이제 영하 근처로 가면은 한 백 킬로미터로 줄어듭니다.
그럼 히터 틀면?
히터 틀면은 또 이십 킬로미터 더 까지고요.
그럼 팔십.
<laughs> 네.
기본 팔십.
그렇죠. 네, 저는 히터 안 트니까 백이죠, 이제.
어. 아.
<laughs>
<laughs> 우리나라 겨울도 이제 꽤 춥거든요.
네.
진짜 정말 심하게 추운 날도 안 틀어요?
제가 겨울에 영하 십칠 도였던 우리나라 최강 한파라고 불리던 날이 있었는데 그날 히터를 안 켜도 이미 한 칠십, 팔십 킬로미터 간다고 돼 있더라고요.
네. 히터를 안 켰는데.
안 켰는데도. 근데 제가 그날 이제 어딜 가는데 아니 너무 추워서 이게 다리가 막 떨리는 거예요.
네.
아니 이러다가 나도 모르게 풀악셀 하겠다.
아, 나 죽겠다, 진짜.
예, 그래가지고 히터를 켰더니 아니 오십 몇 킬로로 떨어지더라고요.
네. 네.
그날은 조금 힘들었습니다.
이 차는 안전마진이 없어요?
이 차는 아래쪽으로는 안전마진이 거의 없고 그 백 퍼센트에서 그 위로 좀 많이 남겨놔서 그래서 배터리 수명을 거기서 지키는 것 같더라고요.
아. 아. 이 배터리가 이제 올해가 보증이 마지막 해인데, 어, 한번 또 가서 또 교체해야죠, 또 우리.
네. 네. 아, 그 교체를 하고 싶은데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교체 사례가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이 차가 해외에서 십만 마일을 탔던 아이쓰리 일 세대가 배터리 성능 팔십 퍼센트를 보여준다고 해요.
네. 어, 왜요? 네. 어, 그럼 교체 대상은 몇 프로까지?
교체는 칠십 퍼센트부터.
아.
그래가지고 이게 사실 제가 지금 이제 십만도 안 탔는데 아, 이거 힘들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아.
제가 부러운 게요, 소울 이브이 차주들이 배터리를 뭐 그냥 뭐 다 가시더라고요.
네. 네. 아, 걔는 배터리 효율이 팍팍 떨어져요?
한 시즌 지날 때마다 십 퍼센트씩 떨어지는 사람이 있다고. 소울 이브이 한 십사에서 십팔 년식 사이 모델 중에 그 어떤 분은 에스오에이치가 오십구 퍼센트가 돼서 교환했다는 분도 봤습니다.
아, 근데 그건 교환하고도 불안하겠다.
네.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보세요.
네. 네, 점검비가 한 십몇만 원인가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근데 그 정도 할만한가요?
아, 점검비가 있구나.
어떠신가요? 보시기에?
아유, 무조건 해야죠.
아, 무조건 할까요?
예, 예.
혹시 모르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어, 저도 자료 조사해 보니까, 아, 이 차만의 정말 특별한 점이 있더라고.
네. 네.
바로 카본 프레임.
맞습니다.
와, 이 차를 위해서 이 프레임을 개발했고, 예, 예, 예.
네. 독자 플랫폼입니다. 네.
그리고 또 카본 프레임이 있어서 이 차의 무려 공차 중량이 네이버 기준으로는 천삼백 킬로그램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야, 그러면은 무조건 기계식 주차 들어갈 수 있겠네요?
사실 이제 무게로는 가능은 한데 요즘 워낙 뉴스에 뭐 전기차 화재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아, 그래가지고 이게 또 못 들어간다고 그러더라고요.
속상하다.
네.
그래서 이렇게 차 열고 트렁크 열면 이 카본이 곳곳에 보여요.
네. 네, 그럴 때마다 약간 기분이 좋습니다.
아, 뽕에 취합니다. 아주 믿음직스러워요.
그렇죠. 그렇죠. 여자는 가죽, 남자는 카본!
<laughs> 아, 그래요?
가죽 명품백 환장하잖아요.
아, 참. <laughs> 명품백으로 환장하는 거지 가죽으로 환장하는 건 아닙니다.
아, 아, 그런가요?
네, 그래서 이 차는 카본 프레임이 적용됐기 때문에 필러가 없어도 안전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문도 롤스로이스처럼 코치 도어.
그렇죠? 네. 아, 이게 이 차의 가장 특별한 점 중에 하나죠.
그쵸.
레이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은 B필러가 있는데 이 차는 운전석, 조수석 다 B필러를 삭제했습니다.
네. 네. 네.
바로 카본 프레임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빠지세요. 근데 이 코치 도어는 장단점이 분명하잖아요.
네.
네, 단점 먼저 얘기해 주세요.
얘는 앞문을 열지 않으면 뒷문을 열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구조가 이렇게 겹쳐 있는 구조라서 앞문을 무조건 나중에 닫아야 돼요.
네. 네.
그래서 뒷문만 못 여는 게 좀 아쉽고.
어. 그리고 벨트도 그렇죠.
네, 맞습니다.
여기에 지금 붙어 있어요. B필러에.
네, B필러가 이제 뒷문에 그냥 통합돼 있는 구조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벨트도 뒷문 열려면은 당연히 빼야 됩니다.
네. 그렇죠. 이제 운전자나 조수석에 계신 분이 벨트를 풀고 그 다음에 이제 앞문을 연 다음에 그 다음에 뒷문을 열어줘야 되는 그런 구조예요.
네. 네. <laughs> 그렇죠.
그래서 나도 모르게 의전을 해야 되는.
<laughs> 맞습니다.
아,
그래서 뒷사람 이제 내릴 때 무슨 에스코트 하듯이 거의 <laughs> 뒷사람은 기분 좋을 거예요.
어, 좋네, 좋네. 아, 좋네.
예.
장점 또한 너무 확실합니다.
맞습니다.
뭐죠? 몰라요?
뭐였죠?
<laughs> 아, 차장님! 본인 차 아닙니까?
<laughs> 아니, 제 차긴 한데, 아, 개방감.
네. 개방감. 네.
아, 네.
문을 열고 사람 탈 때 또는 짐을 실을 때, 아, 너무 좋아요.
네, 진짜 그럴 때 좋고요.
네.
그리고 어디 공터 같은 데 세워놓고 앞뒷문 이렇게 활짝 열고 있으면 진짜 시원합니다.
네. 네.
뻥 뚫려 있어서.
아, 통유리를 그냥 여는 느낌입니다.
그쵸.
집에서.
네.
하지만 또 옆에 공간이 협소하면은 문 열기가 좀 불편하지 않아요?
네. 뒷문은 이제 지하 주차장 중에 좀 좁은 곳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런 데서는 어떻게 해도 거의 열 수가 없어요. 좁은 곳에서는 그래서 뒷사람 먼저 내리라고 하죠.
미리 또 나도 내려야 되네. 뒤에 누가 타고 있으면.
그, 그렇죠. 네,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죠.
아, 아, 그건 좀 불편하겠네요.
네, 그건 불편해요.
상상해보니까. 하지만 저는 이게 조금 불편하다고 하더라도 이 코치 도어를 선택을 할 것 같아요.
네. 아, 멋있어서.
어, 결국에는 카본 프레임이라는 전제하에 어, 이게 없으면 좀 불안할 것 같긴 해요.
네네. 그쵸. 그쵸. 이게 그래서 충돌 테스트에서도 사실 B 필러가 없잖아요.
네. 네.
그런데도 측면 충돌도 괜찮더라고요.
아, 그것도 보셨어요?
네, 영상 있어가지고 이 차를 사기 전에 한 번씩 보잖아요, 그런 거.
어, 네네네.
근데 괜찮더라고요.
코치 도어는 장점이자 단점이지만 저한테는 장점에 훨씬 더 가깝다.
네. 예, 저도 좋습니다.
차주님도 그렇게 느껴요?
네, 저도 사실 고민했던 차종이 두 개가 있었어요.
네. 뭐 뭐죠?
이제 에스엠쓰리 전기차 그리고 소울 이브이. 이제 그거 두 개는 코치도어가 아니니까 조금 뭐라 해야지, 독특함이 떨어져서 그래서 이 차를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네. 어. 그 외에 또 이 차를 선택한 이유가 또 있잖아요.
네, 일단 그 두 차종은 충전 방식이 요즘 서서히 없어지고 있는 추세인 디씨 차데모랑 에이씨 삼상 그렇게 해요.
네.
이 차는 디씨 콤보니까 앞으로 뭐 충전기 깔릴 게 다 디씨 콤보인데 그래서 이 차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 차주님이 이 차를 천육백에 사셨고 지금 보니까 한 이백 정도 떨어졌더라고요.
네. 네. 그쵸, 그쵸.
어, 이 차 또 신기한 점이 있다고.
그동안 몰아본 차들은 기어가 다 여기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차는 처음 타서 어딨나 했어요.
네.
여기 있더라고요. 여기.
아, 현대 최근 거하고 방식은 똑같네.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그죠? 방식은 비슷한데 현대는 요 아래쪽에 요렇게 돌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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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근데 이 차는 위에 있고 약간 그립하기, 약간 잡기 좀 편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이게 좀 편리합니다.
아, 그리고 계기판이 너무 작은데 잘 보여요?
아, 계기판이 이게 에이치유디는 없는 차지만 약간 에이치유디처럼 이렇게 판때기에 이렇게 불빛이 나오잖아요.
네. 네.
그냥 여기서 보고 있으면 에이치유디 같아요.
요 사이로 보여요?
네, 이 사이로 보이고 아이디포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이디포는 핸들에 붙어 있어서 핸들과 같이 움직이는데 저거는 고정식이고.
네. 네. 네, 얘는 고정이에요.
이 차의 장점을 제가 또 발견했습니다.
아, 발견하셨습니까?
예, 예.
네, 뭡니까?
바로 수납 공간.
아, 맞아요. 수납 공간이 작은 차 치고 너무 많아요.
예. 어, 레이하고 공통점입니다. 바로 그게.
아, 레이도 그래요?
레이도 이제 박스카 형식이라 그런지 수납 공간이 진짜 많은데 레이는 하물며 이 위쪽, 예, sunshade 이쪽에도 앞 수납 공간이 있는데 그게 아주 꿀맛이에요.
네. 네. 아, 여기도 있어요? 아. 네. 아, 그래요?
예, 거기에 안 보이기 때문에 이것저것 다 넣어도 전혀 지저분해 보이지가 않고.
네. 네. 그러면 저도 뭐 알리에서 사서 하나 달까요, 여기다?
이건 안 됩니다.
아, 그런가요?
순정 가야죠, 사장님.
아, 그렇죠.
예.
순정 가야죠.
근데 아이쓰리 보니까 아이오닉 파이브처럼 일 열에 여기 공간이 이렇게 비어 있어요.
네. 네. 네, 이게 굉장히 개방감이 좋아요. 네.
활용도도 좋을 것 같아.
아, 뭐 간단한 음식 같은 거 치킨 포장해 갈 때 그냥 여기 놓으면 돼요.
네.
트렁크 굳이 놓을 필요 없이.
어, 그리고 아이오닉 차주들 보니까 여기에 슬리퍼 많이 놓으시더라고.
네. 아, 저도 그래야겠네요.
네, 여성분들은 여기다 뭐 핸드백이나 그런 것도 많이 놓고, 그리고 이 차 보니까 여기 디스플레이 아래에 수납함도 있는데 여기도 활용을 좀 하세요?
네. 음. 네. 네. 전 여기 가끔 이제 핸드폰 요렇게 이렇게 두고 탑니다, 보통은.
네. 아, 글러브 박스 위로 딱 올라가는 거.
네. 네, 맞아요.
아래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좀 더 내 무릎에 데미지를 안 주기 때문에 더 좋고.
네. 네. 그리고 뭐가 물건이 흐를 염려도 없어요.
아, 그러네. 열 때.
네, 많이 담으면 보통 흐르잖아요.
네, 그리고 컵홀더는 하나밖에 없지만 뒤쪽에 센터 콘솔이 또 활용도가 있어요.
네. 네. 네, 이걸 젖히면은 안에 컵홀더가 하나 더 나옵니다.
네. 어, 그러네. 요 안에 또 있네.
네, 맞아요.
이쪽 일열 여기 사이드에 있는 컵홀더 공간도 꽤 넓어요.
네.
네.
저기는 진짜 생수병 오백 밀리리터짜리 한 네다섯 개 들어가요, 진짜로.
어, 그래 보여.
네, 굉장히 커요.
여기까지 이제 제가 본 장점이고, 그리고 이제부터 좀 아쉬운 점, 어마어마한 고질병이 있잖아요.
네. 아, 있죠.
네, 말해주세요.
네. 일단 첫 번째로 제일 돈 많이 들어가는 고질병이 에어컨 컴프레셔 이슈, 이슈가 있어요.
네. 어, 그게 거의 모든 차에 다 있던데, 일정 기간에 생산된 차는.
어, 그쵸. 일 세대에서는 거의 뭐 차주들 절반 이상이 한 번쯤은 겪는 그런 증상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다행히도 저는 차를 업어온 이후로 아직까지 문제 안 되고 찬바람 잘 나오고 따뜻한 바람 잘 나오고.
아, 이 차를 중고차로 보시는 분들은 무조건 컴프레셔가 교체된 차인지 아닌지를 확인하시더라고요.
네, 보통은 그러죠.
네.
근데 저는 이제 차를, 차를 살 때 그걸 몰라가지고, 예, 고질병 있는 건 알았는데 뭐 어떻게 보는지를 몰랐어요.
네. 아, 몰랐구나. 네. 아,
그랬는데 운이 좋았다고 할 수 있죠, 사실.
그럼 이 차는 컴프레셔가 교체된 건지 안 된 건지를 몰라요?
네.
아니면 교체한 거예요?
교체는 되기 이전의 브랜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브랜드로 교체가 된 건지 아니면은 그냥 순정품 그대로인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네. 어쨌든 문제가 없다.
네, 문제 없습니다.
스물한 살 인생 좋다. 어,
아, 그거 고장나면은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거 돈 주고 갈아야 돼요?
네. 아니, 이게 고질병인데 리콜을 해줘야지.
아, 그래요? 아, 차주분들이 다 순둥이밖에 없나 보네.
아,
아, 우리 윤 대표 같은 진상 하나 내가 꽂아드릴게요.
아유, 그러면은 뭐 이거 열선도 갈아주지 않을까요?
아, 맨날 영상 하루에 막 수십 개씩 올린 다음에
저도 하루빨리 윤 대표님이 아이쓰리를 사시길 기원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늦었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아, 알겠습니다.
이 차에 또 아쉬운 점 있잖아요. 타이어 사이즈.
아, 타이어가 너무 이게 희귀한 타이어예요.
예. 예.
이 차 전용으로 만들어진 타이어라 타이어를 구하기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예. 예.
일오칠공 십구 인치입니다.
그러면 레이?
얘 앞바퀴랑 레이랑 폭이 아마 비슷할 거예요. 얘가 또 뒷바퀴는 일칠오예요.
아. 어, 차이가 많이 나네.
후륜이니까.
아, 그러네, 그러네.
예, 이마저도 이제 윗등급으로 가거나 좀 최근 연식에는 이십 인치 휠이 있어요.
예. 예.
그거는 타이어를 더 구하기 어려워요.
야, 그 이 차는 타이어 교체했어요?
이 차는 제가 중고차로 처음 살 때 완전 최신 연식으로 교체가 돼 있더라고요.
네.
생산 주차를 보니까.
어, 그럼 이 차를 중고로 살 때는 컴프레셔, 타이어, 열선 이거 세 개 확인하고 사야겠다.
네. 네. 열선. 그거 세 개만 확인하시면은 더 볼 게 없어요.
네. 그 외에 정비한 거 없어요?
그 외에 정비는 진짜 없습니다.
특이한 점 있잖아요. 와이퍼.
아, 와이퍼.
한번 보여주세요.
와이퍼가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네. 아, 버스처럼.
예.
이 열을 제가 타봤는데 헤드룸은 너무 여유 있었고, 예, 앞에 무릎 공간은 좀 아쉬웠고, 예, 그리고 시트가 좀 세워 있어서 아쉬웠는데 트렁크는 어때요?
네네, 타보셨죠? 맞아요. 네, 주먹 한 개가 조금 안 들어갈 거예요, 아마. 네. 네. 트렁크는 괜찮고요.
예,
그리고 이제 시트 이 열을 접을 수 있다 보니까 접으면은 뭐 이삿짐도 가능해요.
예. 트렁크 이 열을 완전히 폴딩했을 때 풀 플랫이 돼요?
네, 완전 풀 플랫이고, 예, 그리고 가끔 이제 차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 그래요? 아, 저기 얼마 전에 찍었던 엑스원, 아이엑스원은 풀 플랫이 안 돼요.
아, 그래요?
예, 거의 끝에가 많이 올라와 있어요, 각도가.
아, 얘는 그냥 뭐 침상이에요, 침상.
폴딩은 대부분 되는데, 예, 풀 플랫이 완벽하게 되는 차는 많진 않아요.
네.
그럼 얘는 뭐 오 대 오라든가 육 대 사로 돼요?
아, 얘는 오 대 오입니다.
아, 오 대 오로 돼요?
뒷자리가 이 인이 탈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시트가 한 개 한 개씩 접혀집니다.
아, 아, 사 인승이구나. 아, 좋다. 그럼 혹시 이 차는 이제 일 세대 중에 일 세대고, 그렇기 때문에 엉따밖에 옵션이 없고, 예, 이 세대나 삼 세대는 옵션이 좀 충분한가요?
네, 맞습니다. 네. 그쵸. 일 세대도 사실 이 트림 말고 이거 위로 가면은 adaptive cruise control도 들어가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자동 주차도 있습니다.
자동 주차?
네, 굉장히 잘 돼요. 네.
자동 주차 그때 나온 거 뭐 별로 성능 안 좋을 것 같은데?
어, 저도 사실 이 차가 처음 이천십사 년에 나왔잖아요, 한국에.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과연 자동 주차가 될까는 싶었어요. 그 유튜브 보니까 테슬라랑 아이오닉 파이브랑 이거 아이쓰리 이렇게 세 개를 놓고 자동 주차하는 영상이 있는데 전혀 꿀리지 않고, 그리고 오히려 어떨 때는 더 훌륭하더라고요.
네. 하만카돈이 들어가 있는 거는?
비스랑 그리고 삼 세대 거 소울 플러스에 들어가 있을 겁니다.
네. 아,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것도 있던데?
네, 그건 소울부터 다 들어가는데 그마저도 아마 삼 세대부터는 뭐 무게 경량화를 위해서 아마 삭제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예. 아, 아, 차주님 뭐 빠삭하네.
아, 제가 이 차에 대해서는 정보를 좀 많이 알고 있습니다.
네. 어, 아, 좋아요. 아, 그게 남는 장사입니다.
아, 그렇죠?
도장 쓰고 또, 아, 근데 이 차 생각해보니까 십오 년식인데 우리나라에는 한 십사 년부터 들어왔고, 독일에서는 아마 십삼 년부터 나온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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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십삼 년 후반부터 나왔을 겁니다.
어, 아이쓰리하고 아이에잇도 그때 나왔나?
아이에잇은 제가 알기로 십사 년인가 십오 년에 나왔을 거예요.
어, 그 차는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고, 와, 이 차를 그러면은 십삼 년부터 출시했다는 거는, 와, bmw 대단하네.
네. 네. 진짜 대단한 거죠. 십 년 전에 이 차를 만들었다는 게.
근데 이 플랫폼을 썩히기엔 좀 아쉽다.
그쵸. 이 플랫폼이 사실 지금 뭐 주행 질감도 좋다고 정평이 나 있고, 뭐 코너링도 타이어는 얇지만 이 높은 차체에 대비해서 굉장히 거동이 민첩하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
실제로 제가 몰아봐도 생각보다 잘 돌아나갑니다.
이 차를 지금 딱 타보니까 어우, 아주 기가 막힌 멘트가 떠올랐습니다.
네. 어, 뭡니까?
예, 이 차는 보니까 전기차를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어, 간 보는 사람들, 그 사람이 딱 타서, 예, 충전을 내가 얼마나 부지런히 내가 할 수 있는지, 예, 그리고 전기차로 장거리를 갔을 때 얼마나 필요한지, <laughs> 네, 그거를 느껴볼 수 있는 차예요.
네. 네, 간 보시는 분들. 네. 네. 그쵸, 그쵸. 아, 그렇죠.
내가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몸소 체험해 볼 수 있는 차다.
네.
이 차가 바로 스물한 살의 패기로, 네, 마지막 인사 깔끔하게 해주십시오.
체험은 해볼 수 있죠. 네. 네. 저는 정말로 이제 돈이 쌓이면은 이 차 삼 세대로 사고 싶을 정도로 만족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뭐 사실 분들은 후회 없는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스물한 살 안녕!
안녕! 예, 수고하셨습니다.
인사해주세요. <laughs>